안녕하십니까. 약초세상의 허선생입니다. 오늘은 꾸준히 마시면 신선이 될 수 있다는 둥굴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둥굴레는 백합화의 여러 사리해로 어린 잎과 뿌리 줄기를 사용하며 뿌리를 황정, 옥죽이라고도 합니다. 봄에 꽃이 피고 지금 꽃이 지금 꽃망울이 지금 맺혀 있습니다. 가을에 까만 열매를 맺고 겨울에는 싹대가 삭아 잘 분간이 안 갑니다. 일단 둥굴레는 이렇게 군락으로 이루는 게 특징입니다. 뿌리로 자라 성장하면서 새촉이 나오고 넓게 퍼지는데 한 5평 정도의 군락지를 만나면 평균 15에서 20kg 정도의 뿌리를 왕둥굴레 같은 경우에는 한 30kg 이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둥굴레는 차로 마시려면 건조하여 약불로 노릇노릇 두세 차례 반복해서 볶아주면 정말 구수하고 약초차 중에서 아기부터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둥굴레만 보면 생각나는 분이 최불암 선생님이신데 구수하고 깊은 정과 마음을 느껴지는 따뜻함, 그런 것이 느껴지는 분입니다. 둥굴레는 일단 독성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줄창 마시면은 몸의 균형이 잃을 수 있으니까 하루에 커피잔으로 두세 잔 정도 마시는 걸 추천합니다. 둥굴레는 담금주로도 참 좋습니다. 담금주 소주 20도, 25도, 30도로 담금하여 한 1년, 2년 숙성되다가 마시면은 양주하고 비교할 바가 못 됩니다.
둥굴레 효능으로는 기운을 보충해주고 허약체질, 피로와 어지럼증, 두통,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하고 신진대사, 혈액순환, 면역력 갈증과 심장쇠약, 혈압과 혈당을 내리고 혈액과 안색을 좋아지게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여성분이 많이 마시면 얼굴이 뽀사시해지고 남자분은 활력과 파워가 좋아진다는 거고요. 오죽했으면 성가에서 오래 먹으면 신선이 되어 승천한다는 의서에도 나왔을 정도로 둥굴레 효능은 참으로 좋습니다. 둥굴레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가지고 이렇게 한 10kg씩 이렇게 가지고 내려와서 건조 후 말려서 볶아 가지고 먹는데, 우리 딸아이가 특히나 좋아합니다. 자, 한번 옆에 뿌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둥굴레 뿌리입니다. 꽃망울이 지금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요런 야산으로 가면은 가끔 이렇게 보이는 것이 이 둥굴레입니다. 이거하고 비슷한 것들이 있는데, 거의 다 독초하고 둥굴레하고 잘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둥굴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엄청난 용기와 힘이 됩니다. 끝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